지적한 결과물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게 너무나도 이 그 일국사적인 관점의 그 한국사가 되다 보니까 이거 완전히 그냥 외눈박이식으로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이거를 과연 어떻게 우리가 이 교과서라는 한정된 그 공간 안에 어떻게 세계사와 우리 역사를 잘 조화시켜서 객관적인 가치 기준을 갖도록 만드느냐 하는 어떤 그 기술상의 문제도 우리가 굉장히 좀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결국은 이 세계사적인 시각에서 우리 역사를 같이 거론하고 같이 서술하고 같이 공부하는 그런 뭔가 총체적인 어떤 그 운동이라도 좀 벌어져야 되는 거 아닌가 할 정도로 너무나 일국사적인 관점에 이제 치우쳐 있다라는 부분이 문제점으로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정말 놀랍게도 우리 조선이 그 한참 그 기울어가던 구한말에서부터 나라가 망하는 그 시점에 이르기까지 청나라도 조선에 가지고 엄청나게 그 못된 짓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이 교과서 내용을 보면은 중국에 대한 비판은 어디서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야, 이럴 수가 있나 하고 충격을 받을 정도로 이 중국에 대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원세개가 와가지고 막 그 총독처럼 못된 짓을 벌이지를 않나, 뭐 응? 조선 국가에게 막 300 우고두로를 시키지를 않나, 뭐 이런 그 일들, 그리고 청나라가 조선을 막 식민지 부리듯이 부리는 일, 그리고 심지어 그 원세개가 있을 때 이 청나라 군함을 동원해가지고 인삼을 밀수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졌는데, 뭐 그런 일에 대한 뭐 비판이라든지 이런 거는 이 3개 교과서 공이 어떠한 내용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반면에 일본에 대해서는 뭐 요만한 거 아주 사소한 거라도 뭐 끄집어내가지고 일본의 어떤 악행이라든지 일본의 어떤 침략근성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침소봉대하고 있는데, 야, 이거 이럴 수가 있나라고 정말 충격을 받을 정도로 이 그 서술이 중국에 대해서는 지극히 그 관대하고 일본에 대해서는 지극히 그 비판적인 이런 입장을 취하고 있다는 것이 문제점으로 그 발견이 됐습니다. 그리고 역사적 사실을 잘못 해석하거나 잘못 기술하거나 너무나 엉성하게 기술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강화도 조약이 불평등 조약이라는 그런 내용들, 그리고 정부가 동학농민군과 전주화약을 맺고 패전개혁을 실시했다는 내용, 이거는 이미 오래전에 유영익 교수가 예. <laughs>
많이 남았어.
<laughs>
네.
전주화약을 맺고 패전개혁을 실시했다는 내용은 이거는 역사적 사실하고는 아무 관련도 없는 이 소설적 허구다라고 하는 내용을 이미 1990년대 초반에 밝혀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내용이 전혀 걸러지지 않고 소설 같은 내용을 마치 역사적 사실인 것처럼 기술한 건 이건 명백한 이 허구이자 이 잘못입니다. 그 다음에 같은 내용입니다만 동학농민운동이 반봉건 운동이었다라고 하는 것도 이거는 이거 사실이 아니다라는 걸 유영익 교수가 이미 다 밝혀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3종의 교과서에는 농민운동이 반봉건 운동이었다 이렇게 기술해놨고, 그 다음에 러시아가 군사교관과 재정고문을 철수하고 한나은행을 폐쇄한 것이 마치 우리 만민공동회가 시위를 해서 러시아가 물러난 걸로 돼 있는데 이건 역사적 사실하고도 완전히 다릅니다. 러시아가 일본이 청일전쟁 때 반납한 요동반도를 자기네들이 차지하면서 일본을 달래기 위해서 자기네들이 나간 건데 이걸 마치 만민공동회 시위에 의해서 쫓아낸 것처럼 이렇게 기술해놨고, 또 가쓰라 태프트 밀약을 체결했다. 이건 이미 많은 연구 결과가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쓰라 태프트 조약이라는 거는 존재하지 않았는데 그걸 존재했다고 막 이런 식으로 써놓지를 않나. 하여간 이 역사적 사실 자체를 잘못 기술해 놓은 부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이제 종을 치셨으니까. 예.
3분 남았어.
이 교과서 내용만 가지고 보면은 조선의 멸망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없도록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니 그래 좋다 이거야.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이렇게 저렇게 해서 결국은 일본의 침략 만행 때문에 우리가 망한 식으로 돼 있는데 일본의 침략 근성 때문이라는 것도 부인을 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우리 내부에서 어떠한 문제가 있었고 어떠한 모순을 해결하지 못해서 대한제국이 결국 식민지 상태로 됐는지에 대해서 이 3종의 교과서는 어떠한 내용으로도 이야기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과서를 가지고 한국사를 배우면, 야, 그러면은 이 친구들은 대한제국은 왜 망했어? 이렇게 물어보면은 모르겠는데요. 아니면은 뭐 일본 때문이 아닐까요? <clears throat> 이렇게 유추해서 갈 수밖에 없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이 가장 좀 심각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 어떤 부분들이 문제가 있는지는 제가 좀 <clears throat> 페이지별로 자세하게 분석을 해놓은 게 있으니까 요 자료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배민 선생님 나와.